서울에 살면은 이거 여기 학원 다녀야 된다고 부모님들이 막 하잖아. 안 다니면은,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같이 안 돼. 끌어당김이라고 그래갖고 잘 된 사람을 꼴을 못 보니까 얘도 같이 같이 가난해져야 돼. 못된 심보죠. 어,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차트 분석이나 삼각수렴이나 이런 거 다 거짓말이다. 그리고 애들은 많이 놀아야 돼요. 언제까지? 열아홉 살까지. 어? 그리고 돈에 대한 게 이게 놀이가 돼야 돼요. 놀이. 놀이. 어? 놀이가 돼야 됩니다. 놀이가. 그러면은 내가 나쁘게 되라 해도 나쁘게 될 수가 없어. 여러분들 이거 잊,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저한테 배우는 모든 수련생들이 다 잘 돼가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럴 가능성이 없어. 많이 없어. 왜냐면은 부모님들은 뭐래? 내 교육이 맞는 것 같은데 불안하니까 옆집에만 가면은 국어, 영어, 수학, 과학, 논술, 과외 등등 한단 말이야. 그치? 그럼 내 모든 노고까지 있어. 근데 이 사람이 늙어서 육십이 넘었네? 나중에 되니까 야, 이딴 거 다 쓸모없다더라. 어, 그래서 시키는 이거 자, 내 아들 딸 보고 어, 손주 손녀 시키지 말라는데 엄마가 그렇게 키웠잖아. 누구한테 배운 거야? 다 부모한테 배운 거야. 그쵸? 자, 그럼 나왔죠. 여기 책에 나온 거야. 이 부모한테 배운 거야. 우리 자녀가 행복하게.